안녕하세요. 선우랑 나랑의 선우예요. 제가 오늘은 고구마랑 떡볶이를 가지고 고구마 무스를 어 잠깐만요. 알 뿌린 고구마 치즈 떡볶이를 해볼 거예요.
뿌림.
이걸로 맛있겠죠? 나중에 봐요. 바이.
고구마를 먼저 껍질을 까줄 거예요.
껍질을
고구마를 들어야죠.
아하.
음.
음,
이미 까져 있는 거는 옮겨주세요.
나중에 으깨야 되니까.
네.
이 정도면 먹어줄 수 있겠죠?
네.
얘도 먹을 수 있. 향 좋아요?
고구마가 상하진 않았어요.
싱싱.
색깔이 좀 변해서 그렇지 상하진 않았습니다.
어, 저 이거.
그렇죠? 손 조심, 여기 딱 대고.
이렇게 예, 엥?
손에 손 다친다.
자, 이제 이렇게 다 깎고요. 이제 으깨볼게요. 아주 잘 으깨죠. 힘드네.
전자레인지를 좀 돌릴까요?
네! 자, 이제 고구마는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고요. 이제 어묵을 잘라주겠습니다. 가위로요. 먼저 여기는 뜯을게요. 화살표대로 하는 게 진짜 맛있겠네요. 이거를 이렇게 뜯으면
한 번에 자르면 안 돼요? 그럼 여러 번 안 해도 되잖아요.
자꾸 다 됐습니다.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작은 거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내가 시각대로 안 잘랐어.
응?
저 시각이 뭔지 몰라요.
시각이 뭐예요?
삼각형?
네, 상관없어요.
그럼 으깨줄게요, 또.
선우야, 뜨거우니까 안 튀게 살살 해야 돼.
네. <laughs> 오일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진짜 따뜻해. 한 입 먹어요. 아직 먹으면 안 되지만 먹고 싶다. 그냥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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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꿀을 넣을 건데요.
아, 냄새 진짜.
머리카락을 왜 그렇게 해요?
냄새가 너무, 너무.
그거를 이렇게 푹 찍어가지고 응. 쑥.
우리 완전 실수생이야.
오늘 실수 계속하네요, 그죠?
네. <laughs> 근데 어떡해. 이걸 부수지? 이거 플라스틱인데? 이거 봐봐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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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된 걸 비닐에 담고 있습니다.
엄마한테 혼나겠다.
제가 지금 딸꾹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뎅을 몰래 먹다가 딸꾹질을 했죠.
뭐 하십니까?
안에 아직 안 부서진 게 있어서 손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이거
손톱으로 하면 안 돼요, 근데.
어?
비닐이 찢어지잖아요.
아까 모르고 했는데요?
조심하세요.
보기에는 그렇지만 나름 수제 고구마 페이스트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고를 세 번이나 쳤어요, 만들 때.
네.
정말
주걱을 깼, 깼, 깼고요.
이거 봐봐요.
촬영 도구인 삼각대도 부수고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그냥 놔두라고 했는데 딴 쪽으로 놨죠.
맞아요.
사고를 너무 많이 쳤어요. 예. 오빠 강남. 떡볶이!
물 먼저 넣으세요, 선수.
다요?
네.
무라.
물 다 넣었고요.
엄마! 떡볶이 하고 있어. 이제 이거를
음, 손으로 밀어 넣으세요. 삼각대가 없으니 이거 잘 찢어서 넣어보세요.
다행히 와서 떡을 넣어야죠.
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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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어? 방금 이제 저 소스. 국물 떡볶이 소스.
이거 하나 더.
국물 떡볶이. 와, 냄새. 음.
선수 간 볼래요?
네, 근데 뜨거울 것 같은데.
숟가락 하나만 들고 오세요.
나, 네, 나, 네. 제가 지금 이거를
됐어요. 이걸로 먹어봐. 어.
난 뜨거워.
국물이랑 같이.
음, 맛있어.
국물을 먹어봐요. 떡만 먹으면 무슨 맛이에요?
떡 맛. 오. 짱 맛있어. 왜 돌려? 중요한 게 나옵니다. 오, 아이. 응? <laughs> 이게 뭐죠?
잘못, 잘못 잘랐어요.
이거 똥 아닙니까? 이거 똥 아닙니까? 너 뭐 하는 거야? 고구마를 줘야지. 똥을 줘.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식시.
고구마도 같이 먹어보세요.
치즈랑 치즈랑. 맛있다, 맛있다.
왜 작게 말해?
<laughs> 진짜 짱 맛있다. 완전 맛있어. 음.
포크 써, 포크. 포크로 먹어, 선우야, 포크. 고구마는 안 먹어?
응?
고구마? 고구마랑 떡이랑 같이 먹어.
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은 필수. 그러면 다음에 봐요. 굿나잇.